식당 측이 이야기하는 1탄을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반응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2탄을 준비했어요. 식당에 말씀드리고 병실로 돌아가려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건 식당 직원분한테 말할 문제가 아니구나.
사회사업팀이요?
좌측으로 가시면은 사회사업팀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안에서 공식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사회사업팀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의인이 사회사업. 안녕하세요. 방금 김밥을 먹었는데.
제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법무지원팀에 전달해보겠다고 하셨어요. 잠시 후 전화가 왔습니다. 상대는 병원 법무팀이었어요.
해당 식당은 외부 업체가 입점해 운영 중이지만 용기 재질 변경이나 다회용 그릇 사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전화를 끊기 전에 이렇게 부탁드렸어요. 시간이 걸려도 괜찮으니 추후에 어떻게 변화되는지 꼭 알려주세요. 그래서 제 이메일을 전달했고 몇 주 뒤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환자들을 위한 친환경 소재 도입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나 검토 과정에 다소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2달 가까이 지난 지금 바뀌었을까요? 아니면 그대로일까요? 이 콘텐츠의 목적은 병원이라는 특수한 공간에서 사소한 것들도 한 번쯤 더 고민해보고 변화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